자, 이번 영지 영웅들 이름 좀 지어주세요. 전제 조건으로 걸어야 될 게 사회통념상 좀 불편한 이름들. 아, 한번 바로 갑시다. 네, 정동형님 축하드립니다.
정동형. 민나 가족후다요. 기어.
15바이트야. 안돼. 아니 14바이트.
아 기어.
선바33님 축하드립니다.
선바33. 다들 행복해.
아, 다들 행복하라고. <laughs> 이거 치면 돼? 네. 띄어쓰기 할게요. 야! 리틀빈님 축하드립니다.
리티.
기다리겠습니다.
돌크리트.
돌크리트. 돌크리트 좋다. 네, 느린 족제비님 축하드립니다.
느린 족제비. 나를 봐.
새끼. 와. 아, 목국님 축하드립니다.
목궁. 세길스.
개씨. 띄어쓰기는 독자적으로 할게요. 아이씨, 개짜증나. 이거 왜 한다 그랬지?
켈모리아노.
네, 켈모리아노님 축하드립니다.
있어요?
있다고요? 네, 브리프님 축하드립니다.
브리프.
<laughs> 갑자기 축구로 넘어갔어. CJW061님 축하드립니다.
CJW0621.
아니,
김나성 씨 밥새끼.
개이씨.
나성 씨 밥새끼.
또 보자. <laughs> 주시해놓겠어. MIG25 버스님 감사합니다.
미그 밑줄 1호 밑줄 버스.
아니 뭐 다 메시지가 다 나를 봐야.
분뇨이영료.
분요구나. 아이씨. 아, 얘 그거 쓸 거, 야, 그거 쓸 거란 말이야. 아이씨. 데바투 사술라.
나를 봐.
아, 뭐, 아이 나를 봐 했어.
호야미야자야.
아, 야, 아니구나.
너무 좋아 자동그 자동금 자동푸틴.
아, 자야. 아, 우원간님 축하드립니다.
우원가. 아베미카코.
아베미카코는 뭐야? <laughs> 아베미카코 좀 찾아보자. 아베미카코. 아, 씨발. 아이, 개저씨님 추천, 아니 축하드립니다.
개저씨.
아이, 소니쇼님 오늘도 호스팅 감사합니다.
노랑통닭.
노랑통닭? 노랑통닭으로 하면 돼요? 그러면 한 3명 정도 남았을 때 그거 하자.
똥겜 전문 케이리.
네, 똥겜 전문 캐릭님 축하드립니다. 작은 멘탈 드랍. 위아래가 없는 조각. 아, 위험한데.
위아래가 없는 조각면.
<laughs> 졸라 센 거 나올 것 같은데. 한번.
김성태 따먹.
<laughs> 야, 이 새끼. 아, 그래, 이건 좋다.
미에딕님 감사합니다.
기에디. 가.
아, 1,000원.
아, 된다.
예. 아, 된다.
히투미다.
<laughs> 히토미는 대문자로 하면 맛이 안 살아. 다 또 찍도록 합시다.
금이라는 게 사실입니까?
아, 이상한 뭐, 야, 나 <laughs> 짜증나. 왜 한다 그랬지? 꺼져. <laughs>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다음은 구독자 특전.
밀키우.
합격, 주택관리사
아, 밀키훈님 네, 두루미.
두루미.
<laughs> 그냥 다 공개 모집 다시.
3792.
아, 39님 축하드립니다.
3792.
<laughs> 아, 본인 닉인데 이게.
죽이지 마세요.
어? 아, 야, 닉은 하지 말자.
블랙빛 김나성. 어쩔 건데요?
카카오 99%님 축하드립니다.
카카오 99프로.
사법고시 경쟁률 못 뚫어서
일기장 꺼라.
일기장 꺼라. 아, 엘크님 축하드립니다.
엘크.
걸을까? <laughs> 아, 교신자야, 교신자야, 아니면 붙이자 그냥.
김나성 교신. 개소리 특화.
개불안한데. <laughs> 아이디부터가 불안해.
허니 셀렉트.
어쨌든 여러분, 네이밍이 끝났습니다. 아, 다들 행복해. 돌크리트, 나를 봐, 레이놀드, 김나성 누드집 있어요. 축신 호날두, 나성씨 밥새끼, 분뇨의 역류, 디스마스, 호야 미야 자야, 아베 미카코, 노랑통닭, 작은 멘탈드라, 첵스 오즈 성태털, 아 된다, 히토미 나, 나성의 요실금, 두루미, 삼치구이, 일기장 꺼라, 김나성교 신자, 허니셀렉트.